이 자격증은 관광통역 안내사 공부하면은 나오는 자격증이고요. 통과하면 나오는 자격증이고, 그리고 이 자격증이 나오면 여기 나오는 자격증 번호로 국외여행 인솔자 자격증을 발급받을 수 있어요. 먼저 관광통역안내사 자격증을 취득하려면 이 네 가지 과목하고 어, 어학을 인정을 받아야 돼요. 일단 시험에서 일 차 시험이 있고 이 차 시험이 있어요. 근데 일 차 시험 때는 필기 요 네 과목을 시험을 치고요. 일 교시는 국사랑 관광자원 해설 밑에 거, 그리고 이 교시 때는 관광법규하고 관광학개론 이렇게 시험을 칩니다. 어, 문항은 이십오 문항, 그리고 시험 시간은 오십 분 동안 두 과목씩, 오십 분 동안 두 개의 과목을 풀어야 돼요. 그런데 배점이 국사가 제일 높아요. 얘는 사십 퍼센트, 나머지는 이십, 이십, 이십 이렇게. 이 차 시험으로는 면접이 있는데요. 면접에서는
뭐 국가관, 사명감, 그리고 전문 지식이나 어, 품행, 성실성, 그리고 또 의사 발표 정확성, 논리성 이런 것들을 본다고 하거든요.
보통 한 명당 십 분에서 십오 분 내외라고 하고요. 자, 교재는 요걸로 했어요. 이거는 학원 교재인데 저는 인터넷 강의를 끊어서 했거든요. 물론 돈 많이 댔는데 요즘에 책이 잘 나오더라고요. 인터넷 강의가 아니더라도 그냥 시중에 나와 있는 교재에서 내가 쓸 말만, 어, 표시하고 그걸 또 내 말로 바꾸고 그런 연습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이런 게 뭐가 있었냐?
뭐 역사, 궁, 세계 유산, 서울, 제주, 경기, 디엠지, 인천, 부산 요런 지역별 같은 것도 나오고요. 그리고 한국의 요리, 긴급 상황 때 어떻게 할 것인지, 여행의 종류, 그리고 면세 관련해서도 내용 있고요.
요거는 그냥 제가 이렇게 표시를 해가지고 아, 그거 뭐였지? 할 때마다 바로바로 펼쳐가지고 다시 확인하고 또 머릿속으로 되뇌이고 입으로도 말하는 연습을 조금 했어요. 아, 저는 그건 안 했어요. 스터디는 안 했어요. 그래서 혼자 연습하고, 그리고 조금 부족했던 부분은 그냥 잘 하겠지, 그때 돼서 물어보면 잘 대답하겠지 하고 막 적극적으로 연습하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어, 실제 면접 현장에서 조금 버벅거리는 부분도 있었고, 그래서 그건 조금 아쉬워요. 제가 받았던 질문은 한국어로 대답하는 질문이 하나가 있었어요. 한국어로 대답하는 것은 가이드로서 이렇게 필요한 자질이 뭐 어떤 것이 있겠느냐 이런 거를 대답하는 내용이었고요. 그래서 그거는 제가 뭐 생각했던 거를 한 네 가지 정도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또 중국어로 대답해야 되는 부분은 이렇게 슬로우 관광이란 부분이 있어요. 슬로우 관광. 대표적인 도시가 몇 개가 있는지 한번 말을 해봐라 라고 했었는데 전주 한옥마을을 얘기를 했는데 그거 말고 기억이 잘 안 나는 거예요. 그래서 아, 하나가 더 뭐 있지 하다가 나중에 신안군이 떠올라가지고 아, 신안도 있다 하고 문장이 끝났고, 마지막 세 번째 문장에서는 이것도 중국어로 대답을 하는 건데, 만약에 관광객이 내가 잘 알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질문을 할 경우 어떻게 대처를 하겠는가라는 긴급상황 뭐 대처 같은 것을 질문을 받았어요. 뭐, 뭐 좀 어려운 질문 같은 경우는 삼강오륜에 대해서 설명을 해봐라. 한국어로도 설명하기 좀 어려운데 그 중국어로 하라고 하면은 자신이 없는데, 음, 하여튼 저는 그렇게 세 가지 질문을 받았습니다. 제가 공부했던 필기 공부 방법은 일단 책 네 권을 어, 기출문제를 쭉 풀었어요. 가장 중요한 게 저는 최소 삼, 사 회독은 했거든요. 같은 문제집을 세 번, 네 번 풀면서 틀렸던 부분을 또 풀고 또 풀고 해서 추렸어요. 그래서 아, 추린 내용을 어, 이론 부분을 돌아가서 아, 이 부분은 내가 잘 이해가 안 됐구나. 그래서 확인을 하고 그 부분은 최대한 압축 압축해서 시험 전날에 마지막으로 최종적으로 훑고요. 그러고 시험장에 갔습니다. 그리고 같은 책에다가 문제를 풀다 보면은 이 연필 자국이 남을 수 있어서 저는 기와펜을 이용해서 공부를 했거든요. 이게 회독 공부하기엔 되게 좋았어요. 그래서 요 기와펜을 이용해서 삼, 사 회독 하는 게 저의 공부 방법이었습니다. 면접 같은 경우는 실제로 말하는데 도움을 많이 받았던 거는 무료 사이트가 있어요. 경기도 평생학습 포털 지식이라고 있는데 여기에서 관광통역 안내사 이 차 면접 요 강의가 있어요. 영어 과목이지만 그래도 그냥 어떤 방식으로 공부를 하면 좋은지에 대해서 여기 강사 선생님께서 되게 설명을 잘 해주셔가지고 요거를 가지고 어, 공부를 했어요. 그래서 아, 내가 어떤 내용을 말할지 키워드를 딱딱딱딱 생각을 해놓고 그거에 문장을 맞춰서 세 마디에서 여섯 마디 정도 말을 하는 걸 훈련을 했는데 요게 실질적으로 굉장히 큰 도움이 됐어요. 혹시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네, 구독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